안녕하세요, 차주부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신기한 차를 갖고 왔어요. 아까 전에 저기서 들어오는데 세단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어. 어떤 차가 준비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오늘은 일본 차에 그래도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렉서스 LC500을 들고 왔어요. 렉서스 모델은 도요타에서도 굉장히 프리미엄 모델이잖아요. 아시죠? 저는 렉서스 차량을 IS랑 뭐 ES, LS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었거든요. LC500 모델은 솔직히 처음 봤어요. 세단의 형식을 띠고 있는 그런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스포츠카예요. 이게 보니까 컨버터블 형식하고 쿠페 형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는데 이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니고 가솔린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차량을 한번 쭉 보실게요. 굉장히 커요. 차체가 그리 낮지도 않아. 프론트 라인이 옆에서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커요. 앞부분이 엄청나게 다이나믹하면서도 예쁘게 잘 빠졌더라고요. 차의 성능에 대해서는 제가 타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거의 최강인 것 같더라고요. 앞부분이 되게 잘록한 이렇게 허리랑 엉덩이 라인처럼 싹 빠졌잖아요. 여기는 굉장히 촘촘해. 하지만 위에는 굉장히 이렇게 듬성듬성하게 쭉 빠졌잖아요. 이것도 보세요. 위에는 좁지만 밑으로 내려갈수록 넓어지고, 차체도 보시게 되시면 여기는 굉장히 넓지만 뒤로 갈수록 중간 부분은 잘록한데 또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 디자인의 모토가 그대로 반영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가 딱 봤을 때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약간 화살 촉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뾰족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굉장히 역동적이면서도 다이나믹한 그런 느낌을 주는 헤드라이트인데 자세히 보시게 되시면 헤드라이트가 이게 세 개가 다야. 뭐 이거는 뭐 안개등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 요렇게 뻗어나가게 만들어서 라이트가 굉장히 커 보이면서 앞에서 봤을 때 그냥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도요타 하면은 미국 쪽에서 많이 팔리는 차로 좀 유명하잖아요. 특히 렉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차는 미국에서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 차라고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크롬이 많이 들어간 걸 굉장히 좋아한대요. 반짝반짝 있는 거 있잖아요. 자, 크롬 몰딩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시면 휠이 아주 커요. 예쁘죠? 솔직히 일반 렉서스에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야. 뭔가 좀 잘 달릴 수 있고 다이나믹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도 사이드 미러를 디자인을 이렇게 뽑았다는 거, 그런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커트 같은 경우도 그냥 밋밋하게 똑 떨어질 수 있지만 좀 더 튀어나와 있어요. 이것도 왠지 바람을 잘 가르게 슉 하고 갈 수 있는 듯한 디자인을 이렇게 뽑은 게 분명합니다. 에어 인테이크 부분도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잘 달리는 차나 슈퍼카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듯한 그런 에어 인테이크 부분들이 사이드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보통 차처럼 튀어나와 있으면 뭔가 또 거슬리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보이게 딱 이렇게 하면 보여주세요. 여기 L자 로고가 딱 있거든요. 이것도 디자인적 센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좌석이 뒷좌석도 있지만 거의 뭐 못한다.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은 이 카본 아시죠 여러분? 분해 상징인 거. 이쪽으로 이렇게 카본 처리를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는 soft top으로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사중으로 되어 있고 엄청나게 그 촘촘하게 돼 있어서 뭐 도난 방지나 찢어짐 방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쿠페 모델이기 때문에 위에 이제 카본 처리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이 쿠페 형식의 미끄러지는 듯한 느낌이 되게 경사지지 않았고 굉장히 완만합니다. 여기가 굉장히 넓고 평평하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이게 아주 큰 슈퍼카나 이런 데서 보실 수 있는 듯한 디자인이 여기서도 반영이 됩니다. 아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다고. 뒷라인에서 그걸 보시는 거예요. 뒤쪽 한번 보여주세요. 엉덩이 부분이 엄청 풍성하잖아요. 그렇죠? 테일 램프가 이제 아주 날렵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다이나믹한 느낌도 여기서 받아보실 수 있고, 앞에 램프처럼 요 램프는 여기뿐이에요. 근데 이것도 화살촉처럼 이렇게 뻗어나가는 느낌이 있으니까 엄청 커 보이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주 풍성한 뒷부분에 날렵함까지 더해서 그 디자인적인 조화가 어마무시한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 리어 배기구가 이렇게 두 개로 다 들어가 있고요. LC500이라고 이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시게 되시면 아, 뭐가 있겠구나 딱 생각이 드시죠? 윙이 올라옵니다. 이제 수동으로 눌러서 올릴 수도 있고 어느 정도 시속이 되면 쫙 올라오면서 가는, 아시죠? 자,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자동은 아니지만 이렇게 트렁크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넓지 않아요. 이게 이제 쿠페 형식이기 때문에 뭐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또 뭐 좋은 차 타는데 뭐 트렁크 작을 수도 있지 뭐. 이 일본 사람들의 장인의 정신이 묻어있는 거 바로 실내에서 보실 수 있다 그랬잖아요. 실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고급지지 않습니까? 아까 전에 그 천장에서 이제 봤던 카본 그 파이버 느낌으로 다 돼 있잖아요. 여기서도 고급진 거를 또 느낄 수 있지만 소재가 기가 막힙니다. 알칸테라로 다 둘렀어요. 저기 엉덩이 부분도 그렇고 전부 엄청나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마 스티치를 보시게 되시면 전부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이 닿아져 있는 스티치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들어가 볼게요. 타보게 됐을 때는 운전자 중심의 차량이라는 게 느껴져요. 왜냐면 이쪽에서 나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아, 이거는 앉아봐야 돼요. 그냥 운전자 중심의 차량이구나, 이거는. 혼자 타고 다녀야 되겠네. 핸들은 뭐 기존에 그냥 뭐 렉서스의 핸들이에요. 핸들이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 어쨌든 가죽으로 여기도 다 둘러싸여 있고 심지어 이렇게 클락션 누르는 부분까지도 다 가죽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가 상당히 좀 이렇게 앞으로 조금 튀어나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보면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미래지향적으로 <laughs> 여기가 빠져 있어요. 이게 전부 LCD 창인 줄 알았는데 LCD 창은 요만큼밖에 없는 거예요. 아주 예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센터 부분에서도 전부 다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요즘 CD 플레이어가 들어가는 차량이 많이 없는데 여기에는 이제 CD 플레이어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마크 레빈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그 오디오에 좀 호불호가 있다 그래요. 클래식한 맛이 있어요. 근데 그 일본인들은 그렇게 이제 작은 거, 세밀세밀한 거 굉장히 중요하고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고 하는데 그게 여기에 반영이 되어 있대요. 이거를 돌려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스무스하면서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그렇다고 막 휙휙 도는 것도 아니라 사람들이 요걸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이한 점이 여기 P는 눌러서 이렇게 하시게 되시지만 여기 아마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R은 한번 갔다가 위로 올려야 되고 N은 중간에서 옆으로 가야 되고 D는 한 번 더 갔다가 밑으로 내려야 돼요. 기어 넣는 방식이 조금 특이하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뭐 물리적 버튼들이 그냥 다 들어있어요. 굉장히 이 스틸로 세련되게 알루미늄으로 되게 통일감 있게 되어 있어서 약간 반짝이지 않는 반무광의 그 부분이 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여기랑 통일감 있게 이쪽까지도. 에어컨 같은 경우에서도 공조기 시스템도 이쪽에 하나 있지만 이쪽에서 바람이 불 수 있게끔 일자로 처리되어 있는 부분도 굉장히 센스 있게 되어 있어요. 이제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러분들이 다 하시는 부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다 하나씩 눌러보시게 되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보통 차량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이 아니라 안에 이렇게 아날로그 감성이 묻어나는, 나는 약간 요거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뭐냐면은 드라이빙 모드 변경하는 버튼인데 약간 슈렉 귀 같지 않아요? <laughs> 양 옆에 이렇게 달려있는 게 난 이게 너무 웃긴 거야. 굳이 왜 여기다 달았을까 싶은 약간 특이하다. 보시게 되시면 손잡이가 진짜 예술이지 않습니까? 디자인적 요소가 반영됐다는 느낌이 여기서도 나타나요. 이렇게 세련되지 않았습니까? 정말? 네, 너무 예쁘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다 뭐 메모리 시트 다 되어 있고 그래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시트가 돼 있어요. 제가 여자여서 그런지 모르지만 시트가 되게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나를 감싸주는 느낌이 가죽이 좋아서 그런가 봐. 굉장히 편해. 가죽이 완전 최고급 가죽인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헤드레스트 부분도 아주 편합니다. 근데 얘가 약간 또 단점인 게 스포츠 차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안전벨트 빼는 부분이 되게 불편해서 좀 멀어요. 손이 약간 살집이 있으신 분들은 좀 손 뻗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안전벨트 끼우는 이런 버튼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껴서 이렇게 사용하시기에 좋게끔. 그리고 센터 박스도 한번 볼게요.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좀 길게 빠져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USB 버튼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trackpad고, 그리고 여기 컵 홀더 들어있고요. 뒷좌석은 있지만 짐을 실는 용도, <laughs> 짐자리 못 타요. 아무튼 실내는 장인의 손길이 닿은 고급스러움으로 다 빠져 있습니다. 자, 이 엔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 엔진에 또 칭찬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이 엔진이 기가 막힌 엔진이래요. 5.0리터 자연흡기 V8 엔진이라고. 477마력, 제로백이 무려 4.7초. 좋은 엔진이라고 합니다. V8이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애스턴 마틴의 엔진을 보는 것 같다고 그러셨어. 배기량 자체가 1969, 5000cc네요.
LC500 렉서스에 대해서 한번 오늘 찬찬히 살펴봤어요. 스포츠카 하면 아주 작고 낮고 타기 힘들고 엉덩이 완전 끌고 가고, 근데 약간 세단을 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하지만 외관상으로는 전형적인 그 롱 노즈 디자인의 스포츠카의 형식을 띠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안에도 아주 아주 예뻤어요. 솔직히 진짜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마음에 들게 예뻤고, 차값이 비싼 만큼 역시 좋은 소재와 좋은 가죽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 점이 좀 깜짝 놀랄 정도로 좀 반했습니다. 그리고 렉서스 하면 그 생각나는 게 이제 좀 아재 감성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에서는 아재 감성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다이나믹함과 그다음에 스포티함, 그다음에 젊은 감각이 그대로 묻어나 있으면서도 고급스럽고 일본인들의 그 장인의 손길이 많이 와닿은 듯한 느낌을 받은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값어치를 하는 차임에는 분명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어떤 차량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오늘 새로운 차량이었는데 렉서스 반응 좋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 이제 차주분은 그만 들어갈게요. 안녕.